안녕하세요. 부동산 차트의 아인슈타인입니다. 오늘은 충청북도 제천시에 소재한 아파트의 시세 및 수급 현황에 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보시는 첫 화면은 충청북도의 관할 시도구별로 소재한 아파트의 매매 시세를 내림차순으로 정리해 본 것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제천시는 지난주에 전주 대비 아파트의 매매 시세 증가율이 제일 높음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연간으로 평균 내어 연도별 비교를 해보니 지난해 상당히 많이 증가하였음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그 폭이 감소하였지만 타 지역 대비 시세의 증가율은 양호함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외지인이 제천시에 소재한 아파트를 투자하는 현지 매매 거래량을 살펴보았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2021년부터 늘어난 현지 매매 거래량이 그 추세는 약해졌지만 예년 대비 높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제천시에 소재한 아파트의 매입자 연령대 구성을 보았습니다. 수도권과는 달리 30대보다는 40, 50대 비중이 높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제천시에 소재한 아파트 중위매매 가격 흐름을 살펴보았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거래량이 많이 늘었던 2021년 7월에 시세가 한 단계 점프업을 하고 그 시세가 쭉 유지되고 있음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화면에서는 제천시에 소재하는 아파트의 각 공급평형대별로 어디에 어느 단지가 매매 시세가 최고로 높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거래가 기준입니다. 10평형대에서는 하소동 소재하는 주공단지가 1억 원으로 최고 시세를 보입니다. 20평형대에서는 잘락동 소재하는 신안실크밸리 단지가 2억 9천만 원입니다. 30평대에서도 잘락동 소재하는 신안실크밸리 단지가 4억 900만 원입니다. 40평대에서는 하소동 소재하는 현대힐스테이트 단지가 4억 4천만 원입니다. 50평대에서는 하소동 소재하는 현대힐스테이트 단지가 4억 3,500만 원입니다. 60평대에서는 하소동 소재하는 제천 그린코아루 2차 단지가 4억 900만 원입니다. 70평대 이상에서는 천남동 소재하는 코아루 단지가 4억 8,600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제천시에 소재하는 아파트 중 30평형대를 대상으로 2020년 8월부터 금년 3월 말까지의 아파트 단지의 시세 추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재하는 아파트 중 최소 매매 계약 건수가 동기간 중 한 달에 한 건 이상 발생하는 단지만을 선정하여 가나다순으로 보여드립니다. 제일 먼저 강제 코아루 파크입니다. 동단지는 현재 시세가 3억 1천으로 아주 시세가 많이 올랐습니다. 다음은 극동 2차입니다. 동단지는 지난해 9월에 최고 시세를 찍고 약간 조정을 받고 있죠. 하락했습니다. 다음은 덕일입니다. 동단지 역시 지난해 10월에 최고 시세를 찍고 지금은 하락폭이 큽니다. 다음은 두진 백로입니다. 동단지는 역시 지난해 8월에 최고 시세를 찍고 하락했습니다. 다음은 봄이 파란채입니다. 동단지는 현재 시세를 최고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많이 올랐습니다. 다음은 부영사랑으로입니다. 역시 1억 8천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서희 스타힐스입니다. 현재 시세가 최고 시세를 찍고 있습니다. 다음은 센트럴 코아루입니다. 현재 시세가 3억 2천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신혼아침 도시 더 퍼스트입니다. 동단지는 지난해 9월에 최고 시세를 찍고 약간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장낙동 롯데캐슬입니다. 현재 시세가 최고 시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많이 올랐습니다. 다음은 제천 강저 롯데 캐슬 프리미어입니다. 지난해 8월에 최고 시세를 찍고 약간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락했군요. 다음은 중앙단지입니다.
현재 시세가 7,500에서 8,000 사이입니다. 다음은 청구입니다. 1억 8천 이상을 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코아루입니다. 현재 최고 시세를 보이고 있죠? 많이 올랐습니다. 다음은 하소 현대단지입니다. 동단지는 갑자기 하락했습니다. 1억 7천대에서 1억 2천대로 많이 하락했습니다. 다음은 현대입니다. 동단지 역시 1억 6,500에서 1억 5천대로 조금 조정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현진 에버빌 1차입니다. 약간 조정을 보이고 있죠? 많이 올랐습니다. 이번은 제천시의 인구수와 세대수를 연간으로 평균 내어 연도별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평균 인구수는 해가 거듭될수록 조금씩 감소하는 걸 보실 수 있고, 평균 세대수는 해가 거듭될수록 평균 인구수와 반대로 점점 증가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제천시를 기준으로 전입 전출을 구분지어 순이동자 흐름을 지난 2021년 1월부터 금년 2월까지 누적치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전국 어디에서 제천시로 많이 넘어온지를 살펴보니 충북 단양군, 강원 영월군, 강원 태백시, 인천 남동구에서 많이 넘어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제천시에서 전국 어느 지역으로 많이 넘어가는지를 살펴보니 강원도 원주시, 충북 청주시, 충남 천안시, 세종 등으로 넘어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충북 제천시의 미분양 현황을 살펴보니 미분양 호수가 전혀 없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의 마지막 순서입니다. 이번에는 제천시의 주택 유형 타입에 따른 적정 수요 대비 입주 연도별로 입주가 확정된 공급 물량을 살펴볼 텐데, 체크를 해보니 지난 2020년도에 적정 수요 대비 약 57% 수준의 입주 물량이 있었습니다. 그 외 입주연도, 예를 들어서 지난해 2021년, 그리고 올해 2022년, 그리고 향후 2023년, 4년, 5년 전부 모두 입주가 확정된 물량이 전혀 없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도 오랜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